안녕하세요. 주식수중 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조금 전에 원전이랑 네옴시티 관련주들 이렇게 찍어드렸죠. 근데 원전을 움직이는 걸 보더라도 여러분들 여기에서 포인트를 아셔야 돼요. 지금 제가 10월 27일부터도 돈의 흐름을 알고 투자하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은 코스닥보다는 코스피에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10월 27일 날 이렇게 영상 찍어드렸죠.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지금 돈이 어디로 몰리고 있는지를 좀 봐야 돼요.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더라도 지금 코스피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왜 이렇게 코스피 쪽으로 몰리는지 이거에 대해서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요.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시진핑이 지금 연임에 성공하면서 지금 시진핑 밑에 있는 사람들을 시진핑이 좋아하는 참모진으로 완전히 구축을 했다는 거죠. 강경파 쪽으로 지금 사회주의 그쪽으로 다 하면서 지금 시장, 전 세계 경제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들이요, 중국에 별로 좋지 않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서 대만을 침공을 한다라는 얘기도 서슴치 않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홍콩이나 대만 그리고 중국에 있는 돈들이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으면서 그 돈들이 지금 어느 정도 우리나라 쪽으로 지금 투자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큰 돈들이 왔을 때는 코스피 이런 작은 종목들을 이렇게 사기보다는 실적이 나오고 그리고 안정적인 투자처를 찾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다 보니 코스피 쪽으로 지금 돈이 몰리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오늘 원전도 보시면은요, 지금 이렇게 상한가를 가고 이렇게 가고 있는 것들이 한전기술 코스피죠. 한전기계, 한신기계, 아니 한전산업 여기 29% 아니 한전기술이 코스피고 한전산업도 코스피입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코스피죠. 지금 보면은 코스피 애들이 이렇게 오히려 예전 같으면은 한신기계 뭐 이런 것들 코스닥 애들이 막 상한가를 가고 이랬을 텐데 지금은 두산에너빌리티, 물론 두산에너빌리티나 한전기술 이런 쪽이 실제 수혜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거기 플러스 해가지고 지금은 돈의 흐름이 코스피 쪽으로 몰리고 있다. 요거를 좀 캐치를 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전쟁 재건 관련주도 지금 보시면은 요즘에 어떤 게 셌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예, 현대건설기계 세다. 요게 셌죠. 지금 이렇게 쏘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피 쪽 애들은 이렇게 쏘는데요. 지금 보면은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분석해드렸던 요 대창단조도 보세요. 아니면 현대에버다임이 둘 중에 하나가 지금 2등주가 될 것 같거든요. 지금 61선이 이렇게 하면서 21선 살짝 데드 크로스 났는데요. 이게 21선이 살짝 되돌아 나올 때쯤 얘 한번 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죠. 한 13일 전에 이거 말씀드린 종목 대창단조. 자, 보시면은요. 자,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있을 때 여기에서 이렇게 21선이 돌아 나올 때 이렇게 쏜다라고 말씀드렸죠. 얘도 코스피입니다. 지금 코스닥 종목들은 잘 못 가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요. 뭐 해인, 뭐 얘네들 보면은, 그리고 데모, 얘도 차트가 되게 좋았어요. 근데 얘네들, 자, 코스닥 종목이잖아요. 얘네들이 지금 힘을 못 발휘하고 있어요. 오히려 코스피 애들이 지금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 얘도 지금 이렇게 쏘고 있죠. 쏘는 각도가 지금 틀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진성 TEC도 뭐 이렇게 보면은 얘도, 아, 얘는 코스닥이네요. 얘는 코스닥. 얘는 코스닥인데 지금 현재로 보면은 코스닥보다는 코스피 쪽으로 지금 차트들이 상당히 강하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캐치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전쟁 재건 관련도도 잘 가고 있죠. 자, 보시면은 자, 제가 희토류나 이런 것들도 보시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면서 삼아알미늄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삼아알미늄은 2개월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침 선물로 드렸습니다. 자, 삼아알미늄 어떻게 말씀드렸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했다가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우상향 추세로 가지 자, 제가 이렇게 두 달 전에 말씀드렸거든요. 자, 두 달 전에 삼아알미늄, 제가 알미늄 관련주들 계속적으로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게 아니라 플라스틱 알루미늄. 자, 여기. 자, 삼아알미늄.
자, 보세요. 제가 어떤 식으로 말씀드렸어요? 두 달 전에 여기 어딘가에서 말씀드렸거든요. 여기에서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 이런 식으로 우상향 추세로 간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여기 조금 심하게 이렇게 골파기 나온 다음에 여기 왔을 때도 다시 여러분들한테 여기 어딘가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얘 이렇게 간다. 알루미늄 관련주들은 지속적으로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루미늄이랑 플라스틱이랑 따로 이렇게 해놨죠. 제가 말씀드렸죠. 얘네들을 따로 희토류 그쪽에서 아니라 금속이나 빼고 플라스틱이랑 얘랑 같이 뺀 이유는요, 얘네들은 제가 하반기에 한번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삼아알미늄 지금 이렇게 하면서 지금 이렇게 쏘고 있죠. 수익 축하드리고 얘 한번 더 갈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러고 보시면은 지금 플라스틱 관련주들, 얘네들 생분해성 플라스틱 이런 것들 좀 관련주들을 보셔야 되는데, 그 생분해성 관련주가 삼륭물산이에요. 삼륭물산. 요거 잘 보세요. 얘 생분해성 플라스틱 기준을 마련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조만간 지금 제지류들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 제지류들이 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지금 무림 PNP가 지금 대장처럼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11월 달부터 지금 플라스틱 사용 못하고 비닐 사용 못한다, 이런 것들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얘네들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지금 11월 24일인가요 부터는 비닐봉지 사용이 금지되죠. 편의점에서요. 그러면서 제지류들이 움직인다라고 그때도 힌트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얘네들과 맞물려서 <coughs> 지금 플라스틱도요, 생분해성 그런 플라스틱을 좀 사용해야 된다. 얘는 차트가 죽었지만 얘는 분명히 한번 이렇게 골파기 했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얘는 언젠가는 여기 한번 쏘러 간다. 저는 5,000원까지는 언젠가는 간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플라스틱 관련주들 잘 보시고요. 지금은 알루미늄이 먼저 쏠 것 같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한번 쏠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거 삼아알미늄은 다음 주 특징주로 해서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수익 축하드리고요. 에코플라스틱 자, 플라스틱 관련주들도 지금 여기 장기선을 깨지 않고 여기서 움직이는데 이렇게 좀 위로 올라가는 차트가 나오면은 얘네들도 조금 이제 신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쏠려는 신호. 얘네들도 여기 바닥에서 한번 모아가 보셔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 플라스틱 관련주들, 뭐 코오롱 플라스틱, 얘도 지금 561선 지지하면서 있죠. 한번 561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쏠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보는데, 요거 여러분들 예전에도 한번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세력 안 나갔다 어딘가에서 말씀드려가지고 한번 쐈죠. 여기 어딘가에서 세력 안 나갔다 해드려서 요거 한번 쏘는 거 드셨는데, 여기서도 쏘고 나서도 세력 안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얘네들 보시면은요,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얘 300만 주밖에 안 됩니다. 지금 얘가 강할 것 같은데 여기에 많이 투자하시면 얘네들 가다 말고 이렇게 쭉 빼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삼륭물산 지금 좋아 보입니다. 지금 여기 저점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쏠 수도 있는 확률이 꽤 있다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아침 선물로 1일 전 어저께 아침에 요거 분석해드린 종목 조광IL 여기 요렇게 갈 수 있다. 1,500원서부터 2,000원까지 갈 수 있다. 요거 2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조광IL. 자, 오늘 몇 프로 쌌나요? 지금 요 밑에서 매수하셨다라 그러면요, 지금 16%까지 쌌었습니다. 제가 561선부터 여기 저항받는 게 보이니까 561선부터 분할 매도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딱 561선 여기 한번 분할 매도 타이밍에 한번 왔었네요. 제가 봤을 때는 한번 볼까요? 아직 세력이 다 안 빠졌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요거 한번 더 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요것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요. 자, 그러면서 제가 LIG 넥스원하고 방산주들을 말씀드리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죠. 다음 주 특징주 얘네들이 요렇게 여기 다음 주 특징주 4편에 말씀드렸습니다. 얘네들이 실적이 나오기 시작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LIG 넥스원이 실적이 나와서 얘가 빵 쐈습니다. 여기에서 쐈죠. 제가 뭐랑 비교를 해드렸죠. 예전에 얘네들도 이렇게 기대감 때문에 올랐는데 얘네들이 실적이 나오는 시점에서 이렇게 한번 쏠 것이다. 자, 그거를 현대에너지 솔루션 여기에 했을 때 제가 여기 기대감 때문에 올랐다. 하지만 여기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있다가 실적이 나올 때쯤 이렇게 쏜다 라고 여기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얘가 실적이 나오면서 빵 쐈죠. 그러면서 한화솔루션도 같이 쐈습니다. 한화솔루션 얘도 실적이 빵 하면서 얘도 같이 쐈죠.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얘도 실적이 좋게 나왔습니다. 한국항공우주도 지금 실적이 아주 좋게 나왔고요. 지금 보면은 다른 애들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좀 많이 좋지 않게 좋게 나오진 않았지만 얘도 향후 실적이 아주 좋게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방산주 애들이요, 지금 상당히 차트 흐름이 괜찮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현대로템도 얼마 전에 여기 121선 깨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얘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방산 관련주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얘네들 한번 이렇게 빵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필두는 LIG 넥스원이 첫 번째 쐈고요. 얘가 강하게 쐈죠. 얘 심텍처럼 이렇게 21선, 61선 데드 크로스 났지만 다시 돌아설리면서 이렇게 했다가 한번 쏠 수 있다라고 제가 금요일날 설명드렸습니다. 아무튼 얘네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계속 쏘고 있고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제가 다음 주 특징주를 이렇게 많이 5편까지 찍어드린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뭐 이리 많이 찍어 라고 말씀을 하고 이게 다 가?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지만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다 갔습니다. 지금 로봇은 아직 안 움직였고요. 금리 인상 관련주들은 제가 단기적으로 이거는 추세를 확인하면서 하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전쟁 재건 네옴시티 갔죠. 자율주행이 아직 가다 말았고요. 알루미늄 갔고요. 구리도 지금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2차전지 폐배터리 충전소 다 한 번씩 갔죠. 수소도 움직였습니다. 방산 움직였고요. 드론도 오늘 움직이고요. 바이오도 피플바이오 한번 쐈죠. 바이오 몇몇 종목들 쏘고 있고요. 그리고 자동차주들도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원전 이렇게 한번 쐈습니다. 지금 보안 관련주들 한번 볼까요? 얘네들 움직일 것 같았는데 보안 관련주들 얘네들도 한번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자, 보안 관련주들 얘네들 한번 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얘네들 지금 21선 위에서 웅크리고 있거든. 얘네들 한번 쏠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 KCT 얘도 지금 21선 넘으려고 하고 있고요. 뭐 이런 것들 제가 말씀드렸던 애들, 얘 코이보도 갈 수 있다. 사이버원, 뭐 우리넷 얘네들 다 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종목들 여기에서 다 설명드렸거든요. 지금 다음 주 특징주 30일 편에 다 설명드렸으니까 여기 있는 종목들 다 보세요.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직 안 쏜 종목들, 지금 이렇게 쏘고 있는 것들 벌써 원전이나 이런 거 네옴시티 이런 거 쏜 것들을 이제 보시지 마시고요. 이거는 물론 중장기적으로 가시면은 갑니다. 얘네들은 가는데 지금 또 단기간 눌릴 수도 있잖아요. 얘네들이 물론 얘네들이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놓쳤잖아요. 제가 여기서 1차 매수 할 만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전에 여기에서 1차 매수 자리라고 원전 여기 어딘가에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중장기적으로 볼 때 이제는 여기에서 눌렸다 갈 수도 있잖아요. 눌렸다 갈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눌림목의 찬스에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물론 내가 중장기적으로 본다라 그러면은 저는 여기는 한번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주가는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쌌을 때 보는 게 아니라 눌렸을 때 보셔라. 항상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갈 종목들이 방산주들도 더 갈 것 같고요. 수소 관련주들도 한번 갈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바이오들 지금 눌리고 있는 것들, 바이오들도 한번 갈 것 같고요. 바이오가 안 보이네요. 바이오 어디 갔니? 바이오들도 한번 지금 눌리고 있을 때 한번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방산주들 저는 좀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드론 관련주들 간다라 그랬죠. 얘네들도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얘네들 음봉 매집 뜨고 뜨고 하는데 얘네들 요 위에서 한번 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얘네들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거의 다 움직이니까는요. 한번 여기 영상 한번 다 보시면서 갈만한 종목들 눌림목에 있는 것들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